자 오늘도 워밍업으로 몇개 한국 가자. 1번 How did it blank out? 그랬어요. How did it blank out? 은 What's that outcome? Outcome 이 뭐니? Income은 소득 수입. Outcome은 result 결과란 말이야 결과 결과 이거 했는데 그러면 How did it go? 이렇게 쓰기도 해요. 결과가 어땠어요? 에... 시험 결과가 어땠어요? 그러면 how did it, the test go 이렇게 쓰겠죠? 결과가 어떻다? 결과가 어떻게 판명되다 할때뭐 써요. 쓰고 뭐 쓰지? Turn out 쓰죠. T-U-R-N. Turn out. How did it turn out? 그거 결과가 어땠어요? 결과가 어떻게 나타났어요? 결과가 어땠어요? 그러면 how did it turn out? what's that outcome? 그 결과가 어땠어요? 그럴 때 에, outcome 쓸때 what? what's that outcome? 이렇게도 쓰고요. how did it go? 이렇게도 쓰고요. 결과가 어땠어요? how was the 결과가 result니까. 여기 how was the result. 이렇게 써도 되고요. 결과가 어땠어요? 어. How did it go? How did it go? How, i, how did it turn out? 음. 결과가 어땠어요? 그럴 때. How was it turned out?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Be turned out. 결과가 어떻게 나타났다? 어. 그 타동사화 시켜서 그랬는데, 예. How did it turn out? 이게 좋고요 2번. 고민 중이에요. 아직 결정 못 했어요. 그럴 때, 야구 경기를 예를 들까? 야구 경기, 그, 타자가, 배러가 배터가 쳤는데, 피처가 던진 공을 쳤는데, 그게 날아가고 있어요. 근데, 펜스를 넘어가면 홈런이지. 펜스에 맞으면 홈런은 아니지, 그지 근데 가끔 아주 드문 경우에는, 펜스에 걸칠 때가 있어. 그래서 다시 확인할 때가 있어. 이게 홈런인지 이루탄지. 넘어간 것 같기도 하고 어디 맞고 넘어간 것 같기도 하고. 어디 맞았으면 펜스에 맞았으면 일단 이루타거든. 아무튼 그런 예를 들었는데 내가 펜스에 걸쳐져 있어요. 그런 얘기 들어 많이 써요 그래서 I am still on the fence 그러면 F E N f e n c 그러면 어, 제가 f e n c 에 여전히 걸쳐져 있어요. 아직 결정 못했어요. 음. 고민 중입니다. 할때 I am still on the fence. I am still on the fence. 이렇게 많이 쓰고요. 어, 세 번째 우리가 이런 거한적 있죠. 어. o n the same page. We are on the same page. 한적 있죠? 무슨 뜻이야? 기억 안 나? 한적 있잖아. 무슨 뜻이야? 뭐, were in the same boat. 그러면 우리는 똑같은 배를 탔네요. 같은 입장입니다. 같은 상황입니다. 그럴 때 써. 당신은, 당신이나 나나, 처지가 똑같아요. 그럴 때는, we are in the same boat. were in the same boat. were in the same boat. 그렇게 표현하는데, 워 a 더 세임 페이지 그러면 우리는 같은 생각이다잖아. 왜 복수관해? 같은 생각이다잖아. 비 a 더 세임 페이지는 같은 생각이다야. 근데 여기선 같은 편이라 그랬어 이건 쉽다죠. 뭐야? 누구 누구의 편에서 누구 누구의 측에서 수고도 했는데 언더 사이드 누구 누구 측에서 누구 누구 편에서. was there negligence on the part of defendant? 그때 part 대신 side 써도 돼 누구누구 측에서, 누구누구 편에서 on the side of, on the part of 이렇게 was there negligence on the part of defendant? Brown and Liamson Tobacco Corporation answered yes 그런 문장한 적이 있잖아 피고인, Brown and Liamson 담배에사 측에서 was there negligence? 업무 태만이 있었는가 그런 문장한 적이 있었잖아 근데 우리는 같은 편이야? 그러면 were on the same side 사이드, 고세 그 문장 알아둬야 돼. 사이드, 온더 세임 사이드, B 온더 세임 사이드는 같은 편이다. 같은 편이다. 어, 4 번. 저 그럴 기분이 아닙니다. 그럼 뭘까요? 아는 사람. 저 그럴 기분이 아니에요. 아는 사람. 뭘까? 기분. 기분 뭐야? 기분이. 기분. 뭘까? I'm in the, I'm not in the feeling. 좀 이상한데? 그럴 때, mood를 써요. mood가, 기분, 뭐, 분위기, 뭐, 이런 뜻이 있잖아. 느낌, 기분. I'm not in the mood. 저그런 기분 아닙니다. Let's talk over coffee now. 자 커피 한잔 합시다. 커피 한잔 하면서 얘기 좀 합시다. Let's talk over coffee. 커피 한잔 하면서 얘기 좀 합시다. I'm not in the mood. 그럴 기분 아닙니다. I'm not in the mood. 그럴 기분 아니에요. 자오번 마지막. Keep your belongings. Belongings가 뭐니? 소지품이지 소지품요. Keep your belongings b l a n e to you. 소지품 챙기세요. 뭘 하면 될까 여기? Keep close to 사람. 무엇을 누구 누구 가까이에 두다 챙기다의 뜻이 가까이에 두다. 그래서 Keep your belongings close to you. keep your belongings close to you 이렇게 씁니다 keep your bilong, 비, belongings keep your belongings close to you 소지품 챙기세요 할때 이런 표현 꼭 알아둬요. 어. keep 목적 close to 몇 가지. 저는